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8면에 있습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이 시간 서재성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하나님과의 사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다른 것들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예물을 올려드리는 손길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고 저희들의 소원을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말씀을 나눌 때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저녁 수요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우리 다 함께 성경 암송 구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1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자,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우리가 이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꼭 암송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집사님은 이 말씀 카드를 코팅해서 구멍을 뚫어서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 간지가 나갈 텐데 그걸 계속 코팅해서 끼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그러한 의지를 가지고 말씀 암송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반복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자, 제가 21절부터 23절 반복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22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어. 23절에 보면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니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하나라는 단어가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몇 분이십니까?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셔서 유일하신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고 성도들과 교제를 하면서 그 성도들과 우리 함께하는 그 옆에 계신 성도들과 하나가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소리가 약하네요. 자, 여러분이 속한 구역원들과 하나가 되었습니까? 여러분이 속한 각 남녀 전도 회원들과 하나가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참된 하나가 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까 아멘이라고 하시는 분들 계셨지만 아멘이라고 대답하지 못하신 분들도 꽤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가 되길 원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하나가 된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성도들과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코이노니아 들어보셨죠? 보통 코이노니아라고 하면 보통 교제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깊은 코이노니아는 단순한 교제를 넘어서 진정으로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단순한 교제가 아닌 하나가 되는 코이노니아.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하나가 되신 것과 같이 하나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큐티를 하고 그 말씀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 자신의 삶 가운데 말씀을 적용하고 솔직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는 사람들과 삶을 나누는 가운데 자신 안에 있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나눌 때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연약한 부분까지도 드러내고 자신을 오픈할 수 있을 때 진정한 하나가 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고 자신의 어려운 부분을 솔직히 나누고 기도해달라고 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십니까? 대답 안 하시네요. 깊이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 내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누가 내게 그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나의 아픔을 드러낼 수 있는 교제, 하나가 되는 그러한 코이노니아를 누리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정녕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성도들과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 성령 충만한 그런 사람들의 얼굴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믿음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그런 표정들, 얼굴들, 그런 표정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대부분이 또한 그런 표정을 가지고 살아갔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왜 이렇게 힘들어하시죠? <laughs> 그들이 정말 단순히 그냥 일이 잘 풀리고 기쁨이 넘치기 때문에 그런 표정, 그런 얼굴로 살아가겠습니까? 단순히 감정적으로만 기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자신을 사랑하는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깨달음이 있기 때문에, 은혜 받았기 때문에 밝아지고 행복해지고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 기뻐 어쩔 줄 모르는 것, 그것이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자신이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 자체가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엿보았다는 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무 작나요? 자, 보이시는 분들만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다음 PPT로 넘겨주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모양대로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그 이후에 복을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외모가 아니라 그분의 속성, 그분의 성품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사람에게만 있는 영성이라는 것이 바로 그래서 있는 것입니다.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아담이 하와에게 내 뼈 중에 뼈라는 고백을 할 정도로의 그러한 사랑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사랑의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도 그러한 사랑의 기쁨이 있었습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었던 것 같이 아담과 하와에게도 그러한 사랑이 함께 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 그리고 하나님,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과 같이 아담과 하와의 관계에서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관계의 기쁨이, 관계의 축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하나가 되는 비결이 바로 사랑에 있는 것입니다. 어릴 적에 배웠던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다들 기억하시죠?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다는 그 찬양의 가사와 같이 우리 이 사랑이라는 그러한 연결고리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고 이웃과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최초의 나와 너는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가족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은 우리의 이웃인 것입니다. 이러한 나와 너의 관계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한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사람들은 왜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그리고 그 죄가 씻겨졌음을 인정하십니까? 다음 PPT를 한번 넘겨주세요. 성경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이야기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죄는 살인과 강도와 같은 행동의 죄, 잘못된 말로 인해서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그러한 말의 죄, 저 인간 미워 죽겠어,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미워하고 싫어하고 저주하는 마음, 이는 또는 음란한 생각들, 이 생각의 죄. 세상에는 죄라고 하지 않지만 성경에서는 이 모든 것을 죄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곳의 죄, 원죄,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게 만든 죄, 그 죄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 축복과 특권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계속 주시길 원하는데 죄로 인해 그 관계가 막혀버려서 하나님이 그 축복을 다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죄로 인해서 사랑이 깨어지고 이기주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불신하고 믿지 못하는 외롭고 고달픈 인생이 되고 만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을 보면 다음 PPT로 넘겨주겠어요. 예레미야서 2장 13절 옆에 작게 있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생수의 근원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입니다. 파긴 팠는데 터진 웅덩이를 팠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터진 웅덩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밑이 빠진 독에 아무리 물을 부어도 채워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가족들이 아무리 많아도, 자신의 평생을 추구해온 그런 성공을 해도 채워지지가 않는 그런 터진 웅덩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채워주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그 터진 웅덩이가 비로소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그 밑 빠진 독이 회복되어져서 가득 채워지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대학생 때 CCC 수련회를 가면 김준구 목사님이 하는 백문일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하면 모든 대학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외칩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교회를 회복하실 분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모든 그 목사님의 질문에 모든 학생들이, 모든 대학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10,000명이 넘는 그 학생들이 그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100가지 질문, 모든 질문에 오직 한 가지 대답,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해결하는 터진 웅덩이를 밑빠진 독을 채우는 해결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담당하셨습니다. 자녀들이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켰을 때 누가 책임을 집니까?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책임을 져, 이렇게 냉담하게 반응하십니까?
자신의 잘못이 아닐지라도 내 아이가 잘못한 것을 그 부모가 대신 사과하고 변상할 것이 있으면 변상하는 것이, 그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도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지은 죄, 우리 어떻게든 해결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서든지 그 죄를 해결하고 처음 창조하신 모습대로 회복해서 축복해주고 영원한 복을 주고 싶은데, 회복해주고 싶은데, 그러한 마음으로 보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스스로는 해결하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로 승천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이사야서 53장 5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합니다. 또한 이사야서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오셔서 죄를 해결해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불신으로 막혔던 우리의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창조 때 주셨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온 것입니다. 창조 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축복이 회복된 것입니다. 다음 PPT 넘겨주세요. 죄로 인해서 막혔던 그러한 모든 것들이 회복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사랑이 회복된 것입니다. 영원한 사랑이 회복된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회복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 바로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그 사랑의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셨던 진정한 사귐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먼저 형성될 때 교회는 부흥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전에 제가 전도할 때 만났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싶어서 제대로 한번 믿어보고 싶어서 한 교회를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이쪽 구역과 저쪽 구역이 서로 자기 구역이라고 막 싸우는 모습을 보았답니다. 그렇게 싸우는 모습을 보고 그분은 실망해서 아, 예수님 믿는 교회가 맞나 라는 생각에 그 교회를 나와버렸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싸우지 않고 섬김과 사랑의 공동체가 먼저 형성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 안에 그렇게 싸울 정도의 영혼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열정을 가지고 싸우지는 않되 섬기는 사랑으로 넘쳐나는 우리 교회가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싸우더라도 사랑으로 덮고 사랑해주는 가족 같은 공동체가 되길 축원합니다. 가족들은 서로 짜증도 내고 상처도 주지만 결국 가족이기 때문에 사랑으로 덮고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가족 같은 공동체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디를 가나 분쟁은 있고 싸움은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 좋다고 하는 곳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중국에 선교하러 갔을 때 책임 선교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사람들과 자주 부딪히게 될 텐데 많이 싸워라. 서로 서로 다르니까, 서로 주장도 다르고 생각이 다르니까 싸워라. 싸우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다. 많이 싸우되 싸우고 나면 잘 풀어라. 잘 화해하고 또한 덮어주고 용납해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게 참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차피 다른 존재들입니다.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도 싸우고 형제도 싸우고 부부도 싸우는데 전혀 다른 우리가 싸우지 않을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싸우십시오. 부딪히기도 하십시오. 그러나 잘 푸시고 잘 화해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화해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그것이 내 힘으로 안 되고 내 사랑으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용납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용납해지고 또 사랑하게 되는 그런 관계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 서로 교제하는 공동체, 서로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공동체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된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된 그 공동체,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그 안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무엇을 가져야 할까요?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님의 보혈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이야기해야 될까요? 복음을 전할 때 보혈을 이야기하고 우리의 죄가 깨끗해진다고 얘기하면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을 얘기해야 됩니까? 단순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알기만 하는 데서 끝나는 것일까요? 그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그 사귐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 사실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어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다음 PPT 보여주세요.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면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1장 3절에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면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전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예배만 드리면 끝나는 것입니까? 예배만 딱 드리고 바로 돌아가십니까?
지금 현재 이 수요예배에 참석하는 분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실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예배는 예배드리고 식사하고 교제하는 것까지가 다 합쳐서 예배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 식탁 교제까지 통해서 서로 사귀어 알아가는 것이 모두 예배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서로의 삶을 나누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정치와 경제와 서로의 자녀들 직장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서로 교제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제인 것입니다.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믿지 않는 자들도 바로 이러한 사귐 가운데, 이러한 교제 가운데 들어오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셔서 믿지 않는 자들을 초대하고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3절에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모든 믿지 않는 자들과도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의 교제권 안으로, 우리의 사귐 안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전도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고 외쳤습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밖에서 외치고 다니면 어떻습니까? 욕먹기 쉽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전도의 방법에 있어서 좀 더 지혜로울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서로 깊은 교제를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깊은 사귐을 갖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은 그의 교제권 안으로, 하나님 그의 사귐 안으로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 PPT들 좀 작게 보이는데 이 PPT들은 원래 전도책자들입니다. 제가 예전에 훈련받았던 바나바 훈련원의 이강철 목사님께서 만드신 전도책자입니다. 이 전도책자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설교를 준비한 것입니다. 많은 전도지들이 있습니다. 전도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제하기를 원하셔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초대하셔서 하나님과 사귀고 우리와 사귐을 가지기 원하신다는 내용은 이 이강철 목사님 만드신 이 전도 책자밖에는 없었습니다. 저는 이 전도 책자를 보면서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사귀기를 원하신다고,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당신과 교제하기를 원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정중히 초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초대, 우리가 바로 그 초대장이 되어서 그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의 사귐으로 초대하기를 원하신다는 이러한 방식으로, 이러한 개념으로 전도를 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초대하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지금까지 선교단체부터 시작해서 중국도 다녀오고 전도사를 거쳐서 지금까지 사역까지 깨달은 것이 있는데 그 모든 사역이 관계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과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 할지라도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다. 제가 목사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이거 좀 해주세요, 저거 좀 해주세요 계속 지시만 한다면 여러분 일이 잘 되겠습니까? 하지만 관계가 잘 이루어지고 교제가 잘 이루어질 때 어떤 일을 하기 싫더라도 저와의 관계 때문에 그 일을 그냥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부부도 처음에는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랑이 깨어지고 그 관계가 깨어지니까 꼴도 보기 싫으니까 우리 이혼하자! 이렇게 깨어진 관계 때문에 그냥 갈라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 교제하시길 원하는 이유가 바로 교제하기 위해서 서로 사귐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부여중앙교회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나와 성도 한 명 한 명이 그 사랑 안에 이루어지고 또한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시 여러 한 명 한 명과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고 또 하나가 되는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초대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귐 가운데 들어올 수 있도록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잃어버린 나를 찾는 기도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전도지의 마지막에 있는 기도문인데 일종의 영적 기도와도 같은 것입니다. 보이나요? 이 잃어버린 나를 찾는 기도문을 다 함께 읽음으로 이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며 순종하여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서로 사랑하며 행복한 천국생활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 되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귐의 그 초대에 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깊은 사귐의 관계에 있는 것 같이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과의 그 사귐의 관계로 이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부여중앙성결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가 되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